유산균 요즘 많이 보시는데 비피더스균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네. 근데 안타깝게도 요것만 챙기시면 대장만 아우르는 거예요. 소장도 아우르셔야 됩니다. 락토바실러스균까지 들어있어요. 대장, 소장 아우르고 충분한 유산균의 먹인 프리바이오틱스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기준 아시겠죠?
예. 예.
제대로 된 거 드셔야죠.
예, 제가 맨날 대장 타령이었죠. 대장이 용종이 어떻다, 뭐 그런 얘기하면서 대장 타령했지만 대장 못지않게 중요한 게 소장입니다.
네.
왜냐하면 이 소장에서 영양소를 흡수하죠. 이 소장에서 면역물질이 분비가 되거든요.
네.
소장과 대장 함께하는 균종 넣어놨고요. 여기에 요즘 화제가 되고 있는 유산균의 먹이, 식이섬유, 프리바이오틱스도 부원료 형태로 처음부터 제가 함께 배합을 했습니다. 건강정보를 말씀드리면 유산균만 먹는 것보다 유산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를 함께 먹어주면 좋은 유익균이 훨씬 더 많이 생기거든요.
네.
네.
제가 아들 둘 키워봤는데요. 백날 채소 먹으라 해도 소용없고요. 저희 남편 밖에 나가서는 맨날 브로콜리 좋다 그러면서 <laughs> 집에 오면 브로콜리 손도 안 대거든요. 정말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예.
어, 근데 시중에 이렇게 많은 유산균들이 있는데 이렇게 프리바이오틱스까지 들어가 있는 유산균을 찾는 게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제가 이 여에스더 유산균을 만나게 된 계기이기도 합니다. 아니, 요즘은 늦은 밤에 티비만 틀면 왜 이렇게 뭐를 부탁하고 무슨 천왕이니 이러면서 <laughs> 요리 프로가 막 생겨나다 보니까 저는 자연스럽게 냉장고로 갑니다.
어, 아이, 먹봐, 예.
<laughs> 이렇게 싹 열어보면서 이렇게 늦은 밤에 먹게 되고 과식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다음날 아침 이렇게 화장실을 못 가는 거예요. 그럼 여자들이 이렇게 무거운 거 달고 하루를 보내다 보면 묵직하고 뭔가 무겁고 찌뿌드드한 느낌 있잖아요.
어. 에, 에.
그런데 제가 딱 세 달 전쯤부터 여에스더 유산균을 만났습니다. 일단 간편해서 너무 좋았어요. 저 번거로운 거 못하는데 하나씩 꿀꺽 삼킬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어.
그러면서 걷기 운동도 좀 하려고 노력했고 채소도 열심히 먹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랬더니 다음날 자꾸 이렇게 화장실 문을 똑똑똑똑 두드리는 거예요, 아침에. 그러다 보면 여자는 이렇게 싹 내려놨을 때의 그 가벼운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느낀 이 느낌 여러분들도 꼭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얼굴에 시원하다 써있어요. 아니, 환기도 잘 안 되는데 실수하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아. 그럼요.
잘 빼내셔야 되는데. 자, 아예 써있어요. 라벨에 유산균 증식 및 유해균 억제에 배변활동 원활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라고 쓰여져 있으니까 여러분도 그 무거운 묵직한 마음을 내려놓으시고요. 열량도 없습니다. 탄수화물도 없습니다. 유통기한 끝까지 살아남는 생균 백억 마리라고 하니까 여러분 이왕이면 최대치로 지켜서 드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십 퍼센트 세일, 십 퍼센트 에파린, 십 퍼센트 적립까지 더해드려요.